연세대학교 2018학년도 수시논술 대비 출제 유형 정리하겠습니다. 유형 정리에 앞서서 간단하게 연세대의 출제 역사를 보게 된다면 청원논술에서는 매년 이러한 유형 정리를 해왔고 이것을 듣게 된다면 연대 문제의 흐름을 보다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유형은 바로 전년도 기출의 스포가 담겨져 있는 만큼 이것을 쓰지 않고 유형정리만 듣게 된다면 수박 겉핥기가 될 것이고, 역시 2015학년도 이러한 문제를 기초로 해서 2016학년도에도 유형정리를 했는데 2017학년도에는 하지 않았습니다. 유형이 별반 다르지 않다고 생각해서 하지 않았고, 이제 2018학년도 예상 유형정리는 2016학년도에 이런 유형정리를 먼저 듣고 난 뒤 최근 기출 2개, 2017학년도 문제 2개의 특징을 이렇게 함께 비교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 두 문제와 이 두 문제를 쓰지 않은 학생은 이번 유형정리를 듣지 말고 먼저 쓰고 정리하신 뒤에 유형정리를 듣고 그 다음에 2016학년도 문제를 직접 써보면서 유형이 어떠한 흐름을 가지고 있는가 한번 감을 잡고 시험장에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연대 유형은 분명하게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일종의 다면사고 그리고 제시문의 비교와 도표라는 이러한 큰 흐름을 가지고 있는 만큼 이번 유형 정리를 듣게 된다면 시험장에서 보다 탄력적으로 시험에 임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2016학년도 유형정리 듣겠습니다. 연세대학교 2016학년도 수시논술 유형정리하겠습니다. 연대의 시험시간은 모두 2시간이 주어지고 천자분량 2개 문제를 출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분량 부담이 만만치 않고 독해 자체가 어려운 만큼 다소 서두른다는 느낌으로 답안 작성하셔야 될 것입니다. 분량을 지켜야 되고 제목 없이 곧바로 본문만 답안지에 서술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연세대는 연필을 허용해 줍니다. 따라서 학생 여러분들은 볼펜으로 무리하지 마시고 비심의 연필로 또박또박 눌러서 정확하게 답안 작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사소하지만 중요한 부분인데 답안지에 제발 자신을 드러내는 표시 하지 마십시오. 답안지 밖으로 글을 써서 안에다 이렇게 끼워 넣는 표시를 해도 자칫하면 실격이 되는 만큼 그런 짓 하지 마시고 답안 작성 다 하고 난 뒤 마지막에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꾸벅 뭐 이런 짓, 연세대 진심 가고 싶습니다. 그래 놓고 이런 식의 이모티콘 써놓고 나오면 수시는 못 가고 정시로 가야 될 겁니다.
연대는 천자분량의 두 개 문항을 출제를 하고 있는데 난이도는 두말할 것도 없는 상이 될 것입니다. 지난해 난이도를 다소 낮췄지만 그래도 여전히 다른 대학과 비교하면 난이도는 높다. 이것이 연대 논술의 특징이 될 것이고, 영어 지문과 수리 지문이 없는 대신 도표는 거의 8, 90% 이상 출제를 해왔다고 정리할 수 있을 것이고, 전반적으로 독해와 그리고 독해 내용의 적용과 더불어서 자신의 견해까지 확장하는 그런 답안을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독해와 독해 적용까지를 출제하든지 여기에 더해서 자신의 견해까지 서술하든지 이러한 두 가지 출제 유형을 번갈아 가면서 선보이고 있습니다. 연세대는 지난해 문제에서 세계 이론과 그리고 도표 이것이 인문계열의 문제였고, 역시 세계 이론과 하나의 사회현상 이렇게 해서 4개 제시문을 출제를 했습니다. 그런데 2014학년도에는 4가지 이론을 출제를 한 뒤 이것을 순서대로 나열하라 이런 문제를 출제를 했고, 이렇게 낸 경우 난이도는 훨씬 더 높아진다. 왜? 제시문 숫자가 많아지고 그리고 나열 과정에서 순서를 틀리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답안이 전부 틀리게 되는 만큼 난이도가 훨씬 높아진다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작년에는 세계 이론과 도표 그리고 세계 이론과 사회현상을 출제를 함으로써 난이도를 다소 낮췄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을 것이고, 흔히 연세대 1번에서는 이런 세 개의 제시문의 이론들을 비교하라 이런 문제가 주류를 이루게 됩니다. 따라서 학생 여러분들은 이 세 개의 이론이 어떤 관계인지, 즉 하나가 알파이고 하나가 베타이면 하나는 둘을 절충한 알파 베타 이런 것인지, 아니면 하나가 알파이고 두 번째가 알파 다시 세 번째가 알파 2 다시 이래서 점점 논지가 강화되는 형태인지, 아니면 알파 베타 감마인지 이렇게 세 개의 이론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전반적으로 큰 틀에서 파악을 하게 된다면 1번 비교 서술을 하는 데 있어서 훨씬 편리해질 것입니다. 비교 서술에서는 늘 말씀드렸듯이 두 개의 기준점 등을 잡아놓고 이 기준에 따라서 대답하는 형태로 답안 전개를 해주시는 것이 일반적인데, 이 두 개의 기준을 잡는 과정에서 원인과 결과 혹은 진단과 처방, 분석과 대책, 의의와 한계 이런 식의 기준점을 잡아놓고 이 이론은 문제의 원인을 어떻게 파악하고 그것의 결과에 대해서 이것을 이렇게 제시하고 있다. 혹은 문제를 어떻게 진단하고 처방은 이렇게 내리고 있다. 이런 식의 두 개 정도의 기준점을 설정한 뒤 이 기준점에 대해서 답하는 형식으로 비교 서술을 해준다. 그리고 그 답을 첫 문장에 제시함으로써 세 개의 제시문이 일관된 주제와 문제 제기에 대해서 답하는 형식으로 이렇게 정렬될 수 있도록 답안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입니다. 이따가 조금 후에 실질적인 답안의 작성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 2번에서는 해석과 평가 혹은 견해 이런 식의 문제를 주로 출제를 하게 되는데, 이론을 가지고 하나의 이론 그리고 이론 2 이것을 가지고 도표, 이 도표는 사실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도표에 대해서 해석하라, 이 이론을 적용해서 도표를 해석하라 이러면 다면 해석이 됩니다. 따라서 이 도표를 이 이론에서는 이렇게 해석하고 이 이론에서는 이렇게 해석한다, 이것이 다면 해석이 될 것이고, 이와 반대로 이러한 도표를 가지고 각각의 이론들이 맞는지 틀리는지를 이때는 뭐하라? 적용하는 과정에서 평가하라, 이렇게 문제를 출제하기도 합니다. 따라서 평가하라 이런 경우에는 도표, 즉 사실을 가지고 이론에 적용하는 것이고, 해석하라 이런 문제면 이론을 가지고 이러한 사실을 해석하는 문제, 그리고 역시 마지막 후반부에는 당신의 견해는 어떠느냐, 즉 두 가지 이론 중에서 너는 무엇이 옳다고 생각하느냐, 이것이 문제, 연세대 문제 2번의 일반적인 흐름이고, 역시 구체적인 문제를 통해서 답안 작성의 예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세대 기출문제의 역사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아주 옛날 문제고, 그리고 이때부터 연세대 논술의 고유한 다면 적용의 논술이 2008학년도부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2011학년도부터 문항수가 3개에서 2개로 축소되면서 현재 형태를 유지하게 되는데, 학생 여러분들은 바로 2012학년도 유형정리 그리고 2013학년도 유형정리, 2014학년도 유형정리와 2015학년도 유형정리까지 모두 먼저 들으셔서 전체적인 문제의 골격과 흐름 구조를 큰 틀에서 파악하는 연습을 해놓으셔야 될 것입니다. 전체의 답안의 설계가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는지 이것을 결정하는 것이 80% 이상 승부를 결정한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라고, 연세대는 올해의 경우 모의고사를 발표를 하지 않았습니다. 가끔가다 모의고사를 시험 전에 발표를 하는데 올해는 발표를 하지 않은 만큼 이제 2015학년도 문제 2개를 꼼꼼히 살펴보면서 어떻게 답안을 전개하고 구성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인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015학년도 인문계열 문제입니다. 문제 1번에서는 제시문 3개를 비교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고, 제가 첨삭할 때 말씀드린 바로는 두 개의 기준, 즉 인간 우월주의와 그리고 동물 사례라는 이러한 두 개의 기준을 설정해서 이 설정된 기준에 따라서 가나다가 어떤 입장인지를 이렇게 병렬적으로 서술하는 답안을 만들자.
이렇게 말씀드린 거 기억할 것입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총 도입에는 세 개의 제시문은 인간의 우월성 여부와 그리고 동물 사례에 대해서 각각 고유한 입장을 담고 있다, 이런 정도의 도입을 시작으로 해서 제시문 가에서는 어떻고 이 두 가지에 대해서 나는 어떻고 다는 어떻다, 이렇게 나머지 3단 구성을 해주는 가운데 제시문 나를 서술할 때 이러한 나의 입장은 바로 가와 어떤 부분이 다르다, 이런 식의 부연서술, 다 역시도 맨 마지막에 이 다의 입장이 가나와 어떻게 다르다, 이런 식의 서술을 하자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구체적으로 답안을 보게 된다면 먼저 도입 부분입니다. 종차별주의가 정당한지 그리고 동물의 처우에 대해서 이런 기준을 두 개를 설정하고 난 뒤 제시문 가는 이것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다 이렇게 서술하고, 제시문 나 또한 어떤 입장인데 가와 어떻게 달라진다. 역시 제시문 다도 어떤 입장인데 가나와 어떤 차이를 보인다. 이러한 식의 3단 구성, 정확하게는 4단락 구성을 하는 것이 문제 1번 세개 제시문의 비교에서 가장 무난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것입니다. 문제 2번에서는 도표를 통합 해석하라 따라서 이러한 도표들의 의미를 추론해서 그 의미를 종합적으로 제시하라. 이 부분의 추론이 학생 여러분들이 좀 더 과감한 해석이 필요한 문제였었고, 이러한 도표에 대한 추론과 의미 도출을 토대로 해서 나와 다에서 각각 어떠한 입장을 보일지 각각의 입장에서 평가라는 다면평가의 문제를 역시 문제 2번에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문제에서는 도표의 통합 해석과 제시문의 입장에 따른 다면평가, 이것이 문제의 핵심적인 요구가 될 것이고, 역시 여기에 대해서 답안 구성은 먼저 전반부는 도표 의미에 대한 통합적 해석을 제시하는 과정에서 개별 도표의 의미를 모두 포함시켜야 된다는 사실, 그리고 이러한 도표의 의미에 대해서 라와 그리고 다의 입장에서 어떠한 평가를 내릴지 각각 서로 다른 평가를 내린다는 면에서 다면평가의 서술을 하는 그런 답안으로 문제 2번을 작성을 해주시면 적절한 답안지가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사회계열 문제였습니다. 역시 세 개의 제시문과 도표 대신 하나의 사회 현상을 사실로서 제시한 뒤 첫 번째는 차이와 갈등의 관점에서 세 제시문의 핵심 논지를 비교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는 만큼 당연히 차이와 갈등의 관점을 포함시키되 추가적 관점, 즉 갈등의 원인과 대책 혹은 갈등의 대책 해소 방법에 있어서 개인적 차원인지 사회적 차원인지 아니면 내적 차원인지 외적 차원인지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답안 작성을 하는 것. 따라서 첫 번째 기준 차이와 갈등, 두 번째 기준 과 해법을 보는 과정에서 내적 측면에서 주목하는지 외적 측면에서 주목하는지 이러한 기준을 가지고 세 개 제시문을 비교한다. 그리고 문제 2번에서는 르블롱 씨 부부가 경험하는 내적 갈등, 즉 하나의 사회적 현상을 분석하는 것, 이것이 인문계열의 도표 분석과 유사한 그런 성격이 될 것이고, 이를 토대로 해서 이 문제에서는 나다 각각의 주장이 지니는 한계를 서술하라, 이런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나의 이론은 지나치게 뭐만 외적 요소만 강조함으로써 내적 요소에 대한 고려가 부족하고, 다는 내적 요소만 강조함으로써 외적 요소에 대한 고려가 부족하다, 이러한 식의 다면서술을 해주시면 적당한 답안 작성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구체적인 답안 전개 보겠습니다. 역시 도입에서는 차이와 갈등의 관점 그리고 해소 방안을 모색하는데 지니게 된 시각이라는 이런 두 가지 기준을 토대로 해서 제시문 가는 내적 본성에서 비롯되는 갈등의 원인을 설명하는데 이때 차이가 갈등을 확대한다, 이러한 답변을 해주고 있고, 나에서는 외적 환경을 토대로 갈등을 해소하는데 차이를 드러내지 않는 활동을 많이 할수록 갈등 사례가 더 많이 나타난다. 즉 차이가 있을수록 드러낼수록 갈등이 줄어든다. 이러한 답변을 하면서 가와의 차이점을 서술하고, 다는 내적 본성을 토대로 차이를 줄일 때 갈등이 해소된다는 입장으로 나와 어떻게 다른지 역시 뒤를 덧붙이는 그런 서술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세계 제시문의 비교는 기준점을 제시한 뒤 그 기준점에 대해서 답하는 형식으로 가나다를 서술하고 차이점을 후반부에 간단하게 덧붙이는 서술을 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고 시험장에 가시면 될 것입니다. 역시 문제 2번에 대해서는 르블롱 부부가 갖고 있는 내적 갈등을 분석하는 것이 전반부가 될 것이고, 나와 그리고 다의 한계와 관련해서는 나에서는 지나치게 외적 환경만 고려함으로써 내적 공감이란 요소가 결여돼 있고, 다에서는 지나치게 내적 공감만 강조하면서 외적 환경의 중요성이 간과돼 있다. 이렇게 두 개 제시문을 동시에 활용해서 상보적 관계로, 즉 대비적 서술을 해주시면 문제에서 원하는 답안이 전개될 수 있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지난해 연세대 인문 문제는 세 개 제시문의 비교가 1번에 출제됐고 두 개의 기준점을 잡은 뒤 그것에 따라서 답해주는 형식으로 1번을 쓴다. 그리고 문제 2번에서는 도표의 통합적 해석을 먼저 제시를 한 뒤 다면평가, 즉 나의 입장과 다의 입장에서 다면평가를 해주는 것이 문제 2번의 서술의 핵심이었었고, 사회계열에서도 역시 세 개 제시문을 비교하는데 차이와 갈등의 관점에서 비교하되 또 다른 기준점, 내적 외적이라는 기준점을 토대로 해서 답안 전개를 해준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따라서 개인적 사회적 측면 혹은 내적 외적 측면이라는 이러한 기준을 토대로 해서 세 개 제시문을 비교한 뒤, 두 번째는 사회현상, 즉 사회적 현상의 내적 갈등을 먼저 서술하고 난 뒤 각각의 이론의 평가, 즉 제시문 나는 외적 환경적 방법만 치중하고 있다면 제시문 다에서는 내적 심리적 방법에만 치중하고 있다는 것이 한계가 된다. 이러한 식의 전체적인 답안 구성이 적절한 개요 및 구성이라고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2017학년도 연세대 인문 문제를 보게 된다면 역시 문제 1번에서는 세 개의 지문을 비교하라 이런 문제를 출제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제시문 나에서는 전쟁을 암암리에 유보한 채로 맺은 어떠한 조약도 평화조약으로 여길 수 없다. 이에 비해서 제시문 가에서는 일시적인 화친의 필요성을 말함으로써 공통적인 관점, 즉 전쟁에 대한 관점을 도출할 수 있을 것이고, 마찬가지 맥락에서 제시문 나에서는 물질이라는 이러한 키워드를 제시하고 있다면 제시문 다에서는 이것이 아닌 물질이 아닌 욕망의 축소를 제시하고 있는 만큼 역시 공통적인 키워드를 잡아낼 수 있고, 따라서 전쟁과 이런 물질이라는 공통적인 키워드, 즉 관점을 가지고 반드시 비교하는 서술을 할 것, 막연한 요약을 하면 결코 점수를 높게 얻을 수 없다는 사실 명심해 주시기 바라겠고, 문제 2번에서는 도표의 다면 해석을 묻고 있습니다. 따라서 각각의 주장을 Y라고 한다면 이 도표 사실인 X에 대해서 어떻게 자기에게 유리한 해석을 할 것인가. 하지만 이 과정에서 제시문 가는 국방비와 그리고 제시문 나는 민주주의, 그리고 제시문 다는 물질주의에 대한 이러한 인식, 이렇게 단세포적인 연결에서는 결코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없고, 자신의 입장, 즉 각각의 입장에 서서 종합적인 그러한 해석을 하는 다면 해석의 문제를 묻고 있다. 이렇게 2번을 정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역시 2017학년도 사회계열 문제 1번에서는 두 개의 제시문을 비교하되 이때는 연대 측에서의 관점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관점에 따라서 제시문을 정리를 해 주셔야 될 것이고, 두 번째는 각각의 관점에 따라서 마콘도 마을의 상황을 설명하는 다면 해석의 이런 문제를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입장과 이 입장에서 보는 마콘도 마을의 상황은 아주 정반대의 상황이다. 이러한 것을 염두에 두고 각각의 입장에 충실한 그런 설명을 하셔야 될 것이고, 문제 2번에서는 도표 문제를 출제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도표의 함의 속에서 간단한 트릭이 들어있다는 사실, 꼼꼼하게 보라는 사실 당부드릴 수 있을 것이고, 마지막으로 당부 말씀드리겠습니다. 비교할 때 제발 관점을 제시하시라. 그리고 각 제시문의 주제는 첫 문장에 씀으로써 좀 더 명확한 느낌을 줄 수 있으면 최선이 될 것이고, 제시문을 단순 요약하지 말고 요약한 뒤 그것의 의미를 이렇게 분석하는 개념적 분석의 글을 쓰시라. 그리고 보여주기 지문, 즉 소설 혹은 예화 이런 문제가 출제되었을 때는 그것을 줄거리를 단순히 요약하면은 절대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주제와 관련해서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 좀 더 과감하게 정리를 해서 논제와 연결시켜 주시고, 원고지를 사전에 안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통 각 문항당 2개 정도의 단락, 많으면 3개입니다. 이렇게 단락 구성을 하는 만큼 미리 어디까지 쓸 것인지 정해놓고 그 분량을 절대 넘지 마시고, 그리고 글자체를 처음부터 끝까지 통일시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읽는 이에게 신뢰감을 줄 수 있는 만큼 처음에는 정자로 쓰다가 시간에 쫓겨서 날려 쓰지 마시고 처음부터 서두른다는 느낌으로 답안 작성하십시오. 난이도 수준이 아주 높은 대학입니다. 연대 캠퍼스입니다. 언더우드가 아닌지 저는 다른 대학을 다녀서 잘 모르겠지만 건물이 아름답고 고풍스러운 그러한 대학입니다. 내년에는 반드시 여기에서 공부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설명 마칩니다.